안녕하십니까. 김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양을 묵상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기도 생활을 많이 하죠. 기도는 결코 하나님을 설득하려는 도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는 오히려 나 자신을 하나님 뜻에 맞추기 위한 영적인 노력의 시간입니다. 믿음으로 잠잠히 기다리는 것은 우리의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강한 확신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수많은 유혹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넘어질 때마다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서 보면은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라고 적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끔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3편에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일상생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삶은 매 순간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기도는 넘어지기 직전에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옮겨놓는 영적인 밧줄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불안과 좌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잠시 우리가 하나님을 잊은 그 순간에, 잊은 틈에 세상의 그 틈을 파고 들어온 것입니다. 이 틈을 막는 것은, 막고 몰아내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그런 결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씀 한 구절, 한마디 기도, 또 믿음이 우리에게 주는 이런 것들은 우리 삶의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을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저가 너희를 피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복종이 있은 후에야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를 물리치고 마귀를 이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 아래 우리가 머물 때에 우리는 삶 가운데 어떤 유혹도 대적할 수 있고 물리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붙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결단이 우리 하루를 지키는 영적인 반사신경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흔들리고 불안한 세태와 뉴스, 혼자 혼란한 그런 뉴스에 마음이 어지러울 때, 의심과 외로움과 불안이 몰려올 때 우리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기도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없애주는 그런 매직이 아닙니다. 마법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기도는 문제 앞에서도 우리가 우리 삶의 태도와 반응을 바꾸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매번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가 실패해서가 아니라 실패했다는 생각이 믿음보다 더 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문제를 먼저 바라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시선과 태도, 방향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깊은 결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에 반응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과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시작은 불평과 불만의 나열이 아니라 감사의 고백으로 시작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감사는 내일을 준비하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또 감사는 성령의 임재를 초대하는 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을 여는 열쇠는 다름이 아닌 하나님에 대한 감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불평은 문을 닫게 하지만은 감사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고백해야 할 것은 하루의 시작을 하게 해주신 것과 숨쉬게 해주시고 또 새로운 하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의 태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삶이 무겁고 감사할 일이 없을 때에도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 선택 하나하나가 하루를 바꿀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지를 날마다 새롭게 다져 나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잠언 16장 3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핵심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삶의 방향을 맡기고 결정을 맡기고 삶의 모든 과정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방법, 결정한 방법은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태도가 아닙니까? 그러나 진짜 맡긴다는 것은 일이 잘 되어도 맡기고 일이 잘 되지 않아도 내 결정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맡긴다는 것입니다. 시편 30편 55절 말씀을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기서도 맡김과 의지함이 함께 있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분명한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마땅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는 삶의 주도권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이끄는 하루와 하나님이 이끄는 하루의 삶과 끝과 시작과 끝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삶의 주인 자리를 내려놓을 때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고백을 귀중히 여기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경건한 삶을 위한 초대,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이 찬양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기도하는 이 시간, 그 시간은 이 곡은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깊은 위로와 평안을 주는 찬송임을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죠. 이 찬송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는 고백입니다. 예배하기 전이나 개인의 경건 시간에 이 찬송을 부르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소리를 듣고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쏟아놓는 기도의 시간은 점차 사라지고 있지는 않았는지 여러분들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편 55편과 빌립보서 4장에서 보니까 기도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적고 있습니다. 삶의 분주함을 멈추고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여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것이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이 찬양을 마주하는 우리의 솔직한 그런 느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을 보니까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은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에 상당히 많은 영감을 받지 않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작사를 한 사람은 윌리엄 월포드인데 88세로 살다가 삶을 마감하고 천국에 가신 분입니다. 이 윌리엄 월포드는 영국 시골에서 살았던 시각장애인인 주의 종이었습니다. 정상적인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성경에 대한 깊은 지식과 경건한 삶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 찬송가의 가사를 구술로 눈이 볼 수가 없으니까 구술로 시를 지어서 지인들에게 전달했고 그것이 미국 목사이자 편집자인 토마스 셀몬에 의해서 전달되어 기록되어지고 1845년에 미국 신문에 처음으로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이 시가 찬송시가 게재되었습니다. 작곡은 윌리엄 브래드포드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상당히 단명한 사람이었습니다. 52세로 소천하신 분인데 미국의 작곡가이고 음악교사이고 또 찬송가 편집을 한 사람입니다. 이 윌리엄 월포드는 예수 사랑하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이죠. 예수 사랑하시면 Jesus loves me. 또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에게 잘 알려진 찬송입니다. I heard the voice of Jesus. 이것도 이제 직접 작곡을 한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이 곡은 기도의 힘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묘사하는 찬송이기도 합니다. 당시 19세기 영국과 미국에서는 개인의 경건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그런 시기였고 이 찬송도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의 감동을 주었고 그런 분위기에서 탄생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기도 시간은 세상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시간이고 슬픔과 고통 속에서 기도는 피난처와 같은 역할을 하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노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분주한 삶 속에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가장 깊은 만남의 통로임을 우리에게 되새겨 주기도 합니다. 근심과 고통 속에서 기도는 회복의 자리이기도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절은 천국을 향한 소망과 이 땅을 떠나는 믿음의 고백을 소소히 담고 있습니다.
영어 제목은 Sweet Hour of Prayer, 기도하는 그런 달콤한 순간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적혀 있는데, 이 찬송시의 가사를 잠시 살펴보면은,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하려 큰 불행당해 슬플 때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끊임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열하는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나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때가 가장 즐겁다는 반복되어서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기도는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도 예수님은 골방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고요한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맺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슬픔과 괴로움 중에 나의 위로가 되시네라고 찬송하는데, 찬송가 1절은 기도가 고통 중에 위로가 되며 시험과 유혹에서 벗어나게 하는 통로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연약한 자리에서 만나주시는 분이기도 하시죠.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것 그 이상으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시간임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떠날 때도 기도로 숨을 쉬리라. 이 찬송시에 이런 구절이 있는데, 우리 한국말로 된 번역문에는 이게 빠졌습니다. 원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세상 떠날 때도 기도로 숨을 쉬리라. 찬송의 마지막 절은 기도가 이 땅의 삶을 마칠 때까지 계속돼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이 땅을 넘어서 하늘 본향을 바라보는 시야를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지 문제 해결을 넘어서 천국을 준비하는 삶이기 때문에 이 세상 떠날 때도 기도로 숨을 쉬라는 그런 찬송 시가 나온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우리의 개개인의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친밀한 관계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단순한 감정이나 감상이 아니라 경건한 삶을 위한 하나님 앞으로의 초대이기도 합니다. 오늘 다시 골방을 우리가 회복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붓는 그 골방에서의 달콤한 시간을 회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찬양 묵상하면서 이런 가사도 함께 음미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